예, 안녕하세요. 파주 모먼트 가구 정매니저 호인아빠입니다. 네, 제가 예고를 해드렸는데요. 요번 주 일요일입니다. 요번 주 일요일, 네, 경매 이벤트를, 예, 라이브 방송으로, 예, 바, 밴드 라이브 방송으로 저희가 실시를 하려고 합니다. 예, 확정이 됐고요. 네, 제 뒤에 있는 제품 그때 예고를 해드렸는데 제 이 사 인용이에요. 길이는 삼천이백에 요 폭, 이 폭 자체로는 이천이백이고요. 방향은 마음대로 바꿀 수가 있고요. 모듈 형태라 이거를, 예, 이렇게 마음대로 이렇게 빼서 이렇게 빼실 수가 있어요. 이렇게 그러면은 뭐 침대처럼 뭐 넓은 공간이 또 생기는 거고, 이게 헤드레스트 기능 다 되고요. 예, 무려 임팔라 원단입니다. 지금 인터넷 쳐보시면 페르모사 정품이고요. 그리고 이 보엠이라는 제품에 쳐보시면 가격, 품질, 뭐가 다 나옵니다. 물론 내가 다 올렸고요, 일단. 그래서 저희도 판매 금액 자체가 매장에서만 전시품으로 이백구십팔 던 거예요. 그리고 예, 인터넷 판매 가격이 다 나와서 공개가 돼 있는 상태고요. 네, 인터넷 판매 가격은 사백육십만 원이고요. 저는 무려 최초이자 처음이자 어, 처음이긴 한데 그래서 계속 하려고 하는데 처음만 이 가격에 획기적인 금액, 파격적인 가-, 금액으로 제가 삼십만 원에 올릴 거예요. 시작가 삼십만 원부터예요. 그래서 음, 경매 방식으로는 그냥 자유롭게 그 채팅에다가 네, 얼마 얼마 최종 금액이 나왔을 때, 더 이상 안 나왔을 때 제가 다섯 번 외치면 끝난 방식이고요. 예, 천 원 단위로 해가지고 무한으로 하셔도 되는, 됩니다. 그래서 제가 확정돼가지고, 예, 이렇게 예고 한번 더 드린 거여서, 어, 라이브 방송은 밴드, 예, 저희 밴드의 모먼트, 그러니까, 어, 파주 모먼트 특판 가구라고 치시면, 예, 아니면 모먼트라고 치셔도 다 나올 거예요. 그 저희 밴드에서 라이브 방송으로, 어, 일요일 저녁 일곱 시에 제가, 예, 투-, 경매를 시작하겠습니다. 예, 돌아오는 며칠 후죠. 예, 바로 일요일 일곱 시에 제가 찾아뵙겠습니다. 라이브 방송을. 이건 오직 라이브 방송에서만 하는 거예요. 제가 진행, 진행을 직접 할 거고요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건데요. 네, 그리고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 저한테 힘이 됩니다. 그래야 삼십만 원이고, 예, 사백육십만 원에 삼십만 원 올 수 있는 이런 용기가 필요한 거예요. 저도요. 네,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. 예, 그리고 아, 이게 소파만 할 게 아니라 식탁도 할 거예요. 정말 비싼 걸로. 근데 그것도 기대해 주시고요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파주 모먼트 가구 정매니저 호인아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